안녕하세요. 테슬라가 최근에 전기차가 안 팔리고 있다. 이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죠. 올해 3월 달부터 테슬라 전기차 시장에서 밀리기 시작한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유럽에서 주요 판매국 15개의 국을 중심으로 3월달 당시 폭스바겐이 12%, 테슬라가 11.5%의 시장 점유율을 유지했습니다. 물론 개별 모델로 본다면 여전히 모델 Y가 1등이고 모델 3가 2등으로서 테슬라의 차량이 가장 잘 나갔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유럽에서 4월달이었죠. 4월달에 폭스바겐, 스코다, BMW, 테슬라의 판매 대수, 시장 점유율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집니다. 모델 Y의 판매 대수 역시나 순위권에서 굉장히 밀려나는 모습이 나왔죠. 이때 4월달을 기억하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테슬라의 전기차가 안 팔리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판매 대수가 줄어든 것은 테슬라 모델 Y가 새 버전 출시가 되면서 공장 전환을 하면서 판매 대수가 줄어든 것이 사람들의 테슬라에 대한 수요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5월달 유럽에서 판매 대수를 보시면 테슬라가 다시 한 번 더 7.1% 비중까지 올라왔고 모델 Y는 다시 1등으로 올라왔습니다. 물론 폭스바겐이 모델이 워낙 많고 가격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현재 많은 판매 대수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모델 Y의 저가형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모델 Y 저가형이 게임 체인저가 유럽 시장에서 될 수가 있냐면 바로 6월 달에 지금까지의 판매 대수를 본다면 테슬라가 다시 한 번 더 1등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판매 대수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현재 시장 점유율은 18.6%, 폭스바겐을 넘어섰습니다. 개별 모델로 본다면 모델 Y가 판매 1등이고 모델 3가 2등입니다. 여기에 모델 Y의 저가형이 들어온다면 폭스바겐은 테슬라의 상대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유럽에서 테슬라의 판매가 별로다. 이거는 4월달, 3월달 이야기고 이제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죠. 판매에 강력한 반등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됩니다. 스페인만 보시더라도 5월달을 중심으로 현재 6월까지 굉장히 반등세가 크게 나오면서 비야디의 판매 대수를 넘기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도 전기차 여전히 폭스바겐은 아직까지 1등이지만 5월달을 중심으로 6월까지 엄청나게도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테슬라가. 그만큼 많은 유럽의 소비자들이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 Y를 기다렸다라는 점입니다. 한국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새로운 모델 Y가 4월달에 출시가 되었죠. 4월부터 5월까지 엄청난 판매 대수 상승이 나온 것이 한국입니다. 역시나 새로운 모델 Y를 많은 소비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기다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싱가포르 역시나 4월달부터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현재 전기차 같은 경우는 1인당 GDP가 높은 국가 선진국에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모델 Y 가격대를 보면 싼 가격대가 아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가형 모델 Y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도 똑같습니다. 4월부터 5월까지 판매 대수 반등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 쪽을 본다라면 어느 정도 회복세는 가져오고 있지만 전년도 대비 판매 대수보다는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중국 시장에서의 테슬라는 솔루션을 만들어냈습니다. 해결책은 있죠. 테슬라 FSD의 발전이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는 중국 현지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정말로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보여주는 테슬라의 FSD가 중국 쪽에서도 그대로 실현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뉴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유럽에서의 판매 대수 반등을 더욱더 우리가 하반기에 크게 노려볼 수가 있는 것이 스웨덴에 있는 테슬라 오너분들이 스웨덴 교통청에 테슬라 FSD를 어서 빨리 도입해야 된다. 그래야지 도로가 더욱더 안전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도 많은 분들이 어서 국토부에다가 테슬라 FSD를 적극 도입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하트 스웨덴 국기를 달고 있는데 하트 코리안 국기도 나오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테슬라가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고 있죠. 테슬라의 서비스 지역은 오스틴 메트로, 오스틴 강역권이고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오스틴입니다. 굉장히 좁은 지역에서만 가능한 ride sharing 서비스죠. 보니까 오스틴 메트로 구역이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노란색 표시된 곳이 테슬라가 운영이 가능한 지역이고 중간에 빨간색으로 된 곳, 여기가 웨이모가 서비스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커버 가능한 지역 스케일 부분에서 이미 오스틴에서 테슬라와 웨이모는 엄청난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솔루션을 누가 제시하고 있다라고 보십니까? 바로 테슬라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확장 가능한 유일한 자율주행 택시 솔루션, 다른 기업은 없습니다. 오직 테슬라라고 보여지고 다른 기업은 대규모로 작동을 할 수가 없고 브레인 부분이 굉장히 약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안다라면 큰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오스틴에서는 테슬라 모델 Y가 운전석에 사람이 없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10년이 넘게 준비해온 프로젝트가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2023년 10월 7일, 이란이 이스라엘 미사일 공격했을 때 2024년 4월 13일, 다 한 달 만에 회복을 했습니다. 이 중동 지역 지정학적인 리스크는 미국 증시에 오랜 시간 동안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현재 이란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망을 다 끊어버려가지고 사람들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스타링크 인터넷을 제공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란 사람들도 진실을 알아야겠죠. 머스크는 그록 3.5가 가장 똑똑한 AI가 될 거라는 확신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만스가 일론머스크를 최근에 만났는데 도조랑 옵티머스 팀의 미팅에 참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머스크를 보면서 마치 거장이 걸작을 그리는 것 같은 모습이 머스크를 통해서 보였다라고 말하죠. 지금은 테슬라 시대가 확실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aw Elon on Tuesday and I got to spend a couple hours with him at Tesla.
화요일에 일란을 만났고 테슬라에서 그와 몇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는 실제로 제가 그와 두 번의 회의를 참석하도록 해주었습니다.
He let me bought in a couple of meetings with him, actually.
하나는 도조였고 그 직후에는 옵티머스 팀이었습니다.
Yeah, one was Dojo, and then right after that was the Optimus team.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에도 그는 자신을 위해 일할 놀라운 인재들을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One thing I'll say is, I've said this before, but he attracts these incredible men and women to work for him. They are inspiring.
그들은 영감을 줍니다.
Just sitting in a meeting and hearing it, what they're doing was amazing.
회의에 앉아서 그들이 하는 일을 듣는 것만으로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And then second, to see Elon in action at scale in that way is like watching a maestro paint a masterpiece.
그리고 일론이 그런 방식으로 대규모로 활동하는 것을 보는 것은 마치 거장이 걸작을 그리는 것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인상적입니다.
It's really impressive. And then separately, I saw President Trump doing a couple of pressers, and he was in his zone of excellence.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몇 차례 기자회견을 하는 것을 봤는데 그는 자신의 탁월함의 영역에 있었습니다.
So it seems like they're going to find some common ground here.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 공통점을 찾을 것 같습니다.
They are better together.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론이 놀랍고 테슬라도 놀랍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And I'll just say, Elon, amazing, Tesla, incredible, and I would not be sleeping on this company.
저는 이 회사를 간과하지 않을 것입니다.